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발품을 팔아드리는 집구석TV입니다. 오늘은요, 충청북도 진천군 진천읍 신정리에 나왔습니다. 네, 신정리 임장이 두 번째인데요. 바로 여기 왕복 4차선 인접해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현재 이 길이라고 하면은 진천 농다리 그 관광지 초입 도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식점을 하면 대부분이 잘 된다고 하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바로 진천 농공단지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회사 생활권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상가가 될 수 있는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왕복 4차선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노출 효과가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바로 철근 콘크리트로 굉장히 단단하게 지은 이 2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 건물은 총 400평으로 굉장히 넓은 대지를 형성하고 있고요. 굉장히 왕복 4차선이 접해 있기 때문에 노출 효과가 굉장히 좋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옆쪽에도 지금 근린 상가를 신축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왕복 4차선이 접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대형 카페나 아니면 근린생활 시설을 신축하셔도 굉장히 좋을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축을 하셔도 굉장히 좋겠지만 이 앞쪽에 있는 주택을 보면 철근 콘크리트로 굉장히 단단하게 지어진 구옥이기 때문에 이 건물을 철거하는 것보다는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2008년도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이 그렇게 노후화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도 그 당시 최고 인테리어를 자랑했던 시설물들이 다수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건물은 살려두는 걸 가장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용도 변경을 하셔서 인테리어를 하셔서 소방시설 설치 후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하셔도 굉장히 좋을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건물의 연면적은 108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1층이 44평, 그리고 1층이 40평, 지상 2층이 24평으로 굉장히 널찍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위치적 장점을 말씀드리면 진천 생활권과 굉장히 가깝게 위치해 있으며 주변 아파트 단지가 즐비하여 차량 유동수가 굉장히 많다는 장점과 주변 2만 평 대지에 아파트 단지 재개발 조성 중에 있는 곳과 멀지 않아 투자 가치성이 굉장히 좋은 매물입니다. 또한 황성 미니신도시가 조성 중에 있으며 우석대학교 캠퍼스 옆으로 2200세대 아파트가 신축 중에 있습니다. 또한 남진천 쪽으로 진천 스마트 복합산업단지가 예정 중에 있어 현 매물을 기점으로 굉장히 많은 개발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현대모비스 진천공장과도 가까워 아침 저녁 유동 차량이 많은 지역입니다. 현 매물 인근으로 17번 국도가 위치해 있는데요. 청주, 이천, 오창, 안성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직행도로라고 합니다. 자, 이제 주택 내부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은 양옆으로 신발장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원목 마감으로 굉장히 클린한 느낌을 주는 매물이네요. 신발장도 굉장히 넓어서 많은 신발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겠습니다. 2008년도 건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노후화된 것 같진 않고요. 슬라이딩도 지나서 들어가게 되면은 내벽을 대리석으로 시공하여 굉장히 고급진 주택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현재 보시면 굉장히 큰 아일랜드 식탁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은 형태를 하고 있는 진천주택입니다. 아트홀도 대리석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부분 부분 블랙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많은 수납 공간이 있어서 식기류 수납에는 문제가 없을 것이며 전기 오븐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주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주방의 형태를 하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전기 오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덕트 시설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볼이 두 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군데에는 이렇게 설거지를 간편하게 할 수 있겠고요. 옆으로는 채소나 야채 등 이렇게 식기를 씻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오픈형 주방이기 때문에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위에 조명등이 굉장히 이쁘게 부분 부분 잘 나오고 있습니다. 2008년도 당시에 완전 고급 인테리어를 많이 시공해서 지금 인테리어와도 그렇게 견줄 수 있는 그만한 인테리어가 되는 것 같습니다. 1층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창호를 이용해서 채광을 굉장히 좋게 만들고 있고요. 매도인이 워낙 관리를 잘한 탓인지 누수 자국 하나 없을 정도로 퀄리티 좋은 주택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도배도 이렇게 새로 싹 해놓으셨고요. 옛날 느낌에 나는데 그래도 관리를 한 김에 한 거기 때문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창호는 LG 제품 사용하셔가지고 고급 자재 이용했고요. 2008년도 당시의 샤시보다는 퀄리티가 좋은 샤시를 사용한 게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화장실 공간입니다. 화장실도 많고 방도 많기 때문에 화장실에 이렇게 화분을 놓으셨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다 사용하기가 힘드시니까 이렇게 창고로도 조금씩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메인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화장실이 보이고 있고 굉장히 깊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어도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침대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이 굉장히 넓어서 채광도 가득 머금고 있는 주택이고요. 현재 노부부 두 분이서 거주하시다 보니까 너무 크다 보니 부담스럽다고 급하게 매매하신다고 하십니다. 커튼을 쳐도 이렇게 채광이 새어나올 만큼 굉장히 밝은 주택이고요. 옆으로 이렇게 화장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팬트리 문을 열게 되면요, 찜질방이 나오게 됩니다. 바닥은 옥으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찜질방인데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짐만 넣어놓고 계시네요.
벽면에는 옛 타올이 시공되어 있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자재라 놀랐습니다. 현재 이렇게 부분 부분 목욕탕 같은 타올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죠. 이제 2층으로 한번 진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층으로 가는 계단실도 이렇게 대리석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석재를 이용해서 굉장히 고급진 저택 공간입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밝고요. 층고가 이렇게 쭉 높게 펼쳐져 있다 보니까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내부 자재가 거의 대부분이 고급 자재이기 때문에 2008년도 당시의 자재라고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지금 인테리어와도 견줄 만큼 굉장히 좋은 자재들 많이 사용하셨고요. 현재 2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현재 보이는 곳이 2만 평 아파트 예정지로 현 매물과도 굉장히 가깝게 옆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앞쪽으로 2200세대의 아파트 예정지도 보이고요. 그리고 옆으로 아파트 단지가 즐비해 있어 주거환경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외벽은 이렇게 벽돌로, 주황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가면 원덕마을이 나오겠죠. 천장은 이렇게 원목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 1층과 2층이 딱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고 있습니다. 다른 분위기의 공간으로 참 이렇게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셔가지고 건물을 잘 살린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간혹 이렇게 관리가 잘 안 돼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노후화가 심한 주택들이 많은데 이렇게 관리를 깔끔하게 잘 하셔서 현 보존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아파트 예정지 전경이라면 앞에는 왕복 4차선이 딱 보이는 전경이 보이고 있고요. 옆으로 이렇게 작은 방 구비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이렇게 짐을 이렇게 넣어놓은 상태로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다 이주하셨기 때문에 많은 공간을 활용하지 못하고 대부분 창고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나오고요. 하지만 이렇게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 흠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테라스거든요. 테라스 문 한번 열어볼게요.
테라스도 이렇게 우레탄 방수까지 완벽하게 보수하여 매도인의 꼼꼼한 성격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집이 굉장히 넓어서요. 촬영하면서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을 이동하면서 촬영하기에 굉장히 힘들었고요. 굉장히 대저택의 느낌. 2008년도 당시에는 굉장한 인테리어들이 많이 즐비해 있고, 연식도 그렇게 오래된 편은 아닙니다. 한 16년 차 정도 되는, 15년 차 되는 주택인데요. 10년 차 주택들도 이렇게 관리가 안 되면 노후화가 많이 되는데 15년 차 주택인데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을 보고 매도인이 신경을 좀 많이 쓴 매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주택의 매매가는요, 12억으로 평당 295만원꼴의 매매가로 초기 16억에 의뢰하셨던 매도인이 급하게 4억을 조정하여 의뢰하셨습니다. 현 주택을 매입하면은 상가 또는 카페로 변형하여 갤러리 주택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옆에 딱 이렇게 왕복 사선도 붙어 있고요. 차량 이동에도 이렇게 문제가 없고 완전 시내권에 있는 주택이기 때문에 이 주택을 매입하시면 철근 콘크리트 건물 아깝잖아요. 요즘에 시공하기도 비싸고 용도 변경하셔가지고 상가로 전환을 시키면 성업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도 <clears throat> 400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대지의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당 주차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거로 예상이 되고요. 아니면 마당을 다 이용하셔서 카페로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이렇게 주택 내부 촬영을 완료하였고요. 약간의 조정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적극적으로 가격 조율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집구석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